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내 안에 성령님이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해 주신다. 할렐루야. 성령 충만 받으면요, 예수님 만난 거 똑같아. 안 만나도 더 확실하게 성령이 내 가운데 오시면 예수님이 하신 그 모든 가르침을 내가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가르쳐 주시고 주님이 하신 모든 말씀 생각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 따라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그 사람, 예? 더 나를 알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하겠다. 이거는 새 언약이 이루어지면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라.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주의해야 될 새 언약이라 말씀에 첫 것이 낡아지고 그 다음에 쇠하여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런 게 뭐 율법 없어졌네? 그런 뜻이 아니라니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내가 율법에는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플레로 완전케 하기 위해서 왔다 이 말이요. 너희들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않으면 천국 못 들어간다까지 했잖아요. 그 무슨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말씀 지키라고 그래 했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전부 다 가정된 삶을 살았어요. 응? 사람 앞에서는 지키는 척하고 돌아서서는 하나님 뜻대로 안 살고 그랬다 이 말. 그래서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그 당시 그렇게 그들을 경고를 하고 질책을 했어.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미워해가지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언약은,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요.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요.
우리는 새 언약의 일꾼으로
우리는 새 언약의 일꾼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아멘.
할렐루야. 새 언약의 중보자의 뭐요? 옛 언약의 중보자는 누구다? 모세다. 새 언약의 중보자는 누구다? 예수님이다. 딱 맞죠? 아니, 맞게 돼 있어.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알고 나는 내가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새 언약 속에 이제 들어가야 되며, 그러면 새 언약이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지금까지 설명한 거예요. 새 언약은 뭐냐? 구약의 모세가 말한 율법 없어진 것이 아니라 그대로. 자, 율법 중에서 핵심되는 10가지 십계명이죠. 자, 보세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섬기지 말라. 이게 변했어요? 없어졌어요? 그대로 살아있어요? 유효해요. 지금도. 어떤 우상이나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 해도 돼요? 안 돼요.
그 다음에 안식일 저 뭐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대로 유효하죠. 안식일 거룩하게 지켜라. 예? 안식교가 말하는 그 잘못된 안식교는 토요일을 자꾸 얘기하는데 그것 때문에 그 문제가 되지. 우리는 오늘날 주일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오늘이 주일인데 주일날 지켜라, 지키지 말라 이 말입니까? 지켜라는 말 그대로 유효되죠. 그렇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신약시대 왔으면 예수 믿으면 부모 공경 안 해도 되나요? 아니, 구약시대는 죽이라까지 했는데 신약시대는 그런 말씀을 없어요. 그 다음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네 이웃을 해하고 거짓 증거하지 말라. 요즘 거짓 증거 많이 하죠. 이걸 위정죄라고 말합니다. 우리 집사람이 경찰이 있으니까 알죠. 위정죄. 예? 똑같잖아. 그대로 있잖아. 그런데 뭐가 다르냐? 구약시대 이걸 내가 내 힘으로 내 인간의 의지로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건 안 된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것을 내 속으로까지 들어와가지고 더 법을 강화시켜놓으면 이걸 어떻게 지켜요? 겉으로 법도 못 지키는데 속의 법을 어떻게 다 지켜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자나깨나 성령 충만해야 된다. 따라합시다. 주여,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여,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님을 죽도록 의지합니다.
성령님 죽도록 의지하여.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지켜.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요, 교회 나오지 말라 그래도 나와요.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 모든 명령, 하나님의 모든 말씀 너 지키지 마. 그래도 지키고 싶어서 못 살아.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 말씀 안 지키는 것이 어렵지 지키는 것이 쉬워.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성령 충만 안 하고 내 안에 은혜가 한 방울도 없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게 맨날 자빠지잖아. 넘어지잖아. 씨름하는 거예요. 기본인데. 예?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기본인데 당연한 것인데 그거 하나 지키기 힘들어. 왜? 뻔히 아니까 마귀가 가만두질 않아. 어? 저 사람은 주일날 아침에 전화 한 통만 하면 저 사람 교회 안 나올 것이다. 마귀가 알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귀가 아무개 저놈은 물고 찢고 뒷다리 물고 찢어가지고 막 그냥 발바닥을 갖다 막 같이 찢어놔도 절뚝거리면서 교회 가는 놈이다. 그러면 마귀가 건드려요? 못 건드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 내 안에 성령께서 오셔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셋째로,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신다.
셋째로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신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바로 이거 아닙니까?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신다. 자, 첫째로 구약시대에는 누구를 통하여? 선지자를 통해서 누구에게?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의 내용은 이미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러면 이 마지막 날, 다시 말하면 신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통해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히브리서 본문을 1장 읽었지만 히브리서 전체에 해당되는 말씀이 히브리서 2장 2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오면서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다시 말하면 구약시대 모세를 통하여서 혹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그 명령과 그 율법과 그 말씀도 지키지 않고 불순종하고 범하면 하나님이 공정하게 다 보응을 주어 다시 말해 심판을 했는데, 그 다음 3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여기서 말하는 이같이 큰 구원을 얻고도 등한히 여긴다, 이 말은 뭐요? 신약시대에 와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은 어떤 구원에 따라 합시다. 큰 구원이다.
큰 구원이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믿고 죄 사함 받고 성령 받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믿음 생활하고 천국까지 가는 이것을 일컬어서 큰 구원이라고 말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작은 구원은 뭐냐 이렇게 묻는다면 일반 구원을 가리켜서 작은 구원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성경은 뭐 작은 구원, 큰 구원 이렇게 나눈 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이 새 언약에 의한 구원을 일컬어서 얼마나 귀한 것이든지 큰 구원이라고 표현을 할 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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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큰 구원을 얻었다 그러면 무슨 뜻인지 알죠? 아니, 성경에 히브리서 2장 3절에 큰 구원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구약시대 모세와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도 불순종하면 하나님 반드시 여지없이 심판했는데, 신약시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범하면 심판 반드시 한다. 그 말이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늘 보잖아. 우리는 주 예수를 바라보자. 뭘 봐요? 십자가 신앙, 부활 신앙, 재림 신앙 늘 이게 바라보자 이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은 그 대신 예수님은 예수님 대신에 다른 보혜사 성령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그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을 따르는 12 제자들에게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시고 그 이후로부터 수많은 주의 종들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서 있는 이호상 목사님, 여러분 담임 목사님, 오늘 또 나는 이곳에 서서 뭘 하고 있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끝이 없어요. 중단이 없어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살면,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나면 뭐 당연히 대한민국 시민권을 가지고 대한민국 어디 세계 여행을 하려면 대한민국 여권, 그 패스포트라 그러는데 여권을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 어느 나라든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이 되게 되면 대한민국의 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외국에서 한국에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조차도 한국에 사는 동안 한국의 법의 적용을 받게 되어서 지멋대로 살 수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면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법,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에 적용이 된다 이 말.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사람이라는 것은 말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말. 우리가 성공하는 것도 실패하는 것도 그 사람이 입에 이걸 통해 나가는 말을 통해 대부분 다 결정되게 되는. 말을 통해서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말을 통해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어요. 말을 통해서 기뻐하고 웃을 수도 있고 말을 통해서 막 화가 나게도 만들고 그렇지 않아요? 준영이나 아직까지 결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결혼해가지고 살다 보면 부부가 돼서 살면요, 부부가 가장 가까운 사이고 가장 사랑하는 관계인데 가끔가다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서로 막 그냥 투닥투닥 싸우고, 예? 뭐 정도에 다르겠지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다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도 마찬가지.
사람이 누구와 함께 만나고 누구와 대화를 하고 무슨 말을 주고받고 그 말을 따라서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질이 너무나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사람이 살면서 세 가지 말이 있어요. 세 가지 말이 뭔지 알아요? 따라합니다. 사람의 말, 마귀 사탄의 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눈치챘겠죠. 하나님의 말씀. 할렐루야. 세 가지 말이 있는데 사람의 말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사람의 말과 사탄 마귀의 말을 듣고 마귀의 말에 미혹돼서 넘어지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는 사람의 말도 듣고 때로는 마귀 사탄의 말을 잘 구분을 분별을 해야 되겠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일주일에 겨우 한 번 듣는 이 말씀도 듣지 못하게 마귀가 가로막는다 이 말이에요. 알아야 돼. 주일날 교회 한 번 빠진다고 지옥 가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생명의 양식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 살면서 나에게 꿈과 희망과 용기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치료합니다. 내 마음을 치료하고 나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4절에 뭐라고 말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이 떡이란 것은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면 사람이 밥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인데. 할렐루야. 잘 알지 뭐. 그 말씀 마태복음 4장 4절 다 외우지. 근데 실제로 그렇게 내가 왜 113 운동을 왜 하자고 그랬어요? 113 뭐요? 1일에 1시간 기도하고 성경 말씀 석장 읽자. 내가 지난주 이번 주 약 2주 동안 몸 컨디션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입맛도 없고 입맛이 다 떨어지고, 내가 보니까 내 배를 보니까 배가 홀쭉하게 싹 들어갔어요. 원래 뭐 배 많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 가운데 싹 들어가서 내 바지를 입으면 옛날에 빵빵했더니 지금은 허리가 그냥 헐렁할 정도로. 그러나 내가 성경을 내가 제대로 어젯밤에 내가 가만히 계산을 해봤더니 4일인가 5일인가 밀렸어요. 안 되겠다 싶어서 싹 다 읽었어요. 그래 한 10시쯤 됐나 싶어서 시계를 봤더니 밤 12시 반이 됐어요. 나도 그런 거예요. 나도 그런 거예요. 육체적으로 조금 피곤하고 힘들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날마다 날마다 듣고 읽고 살아야 돼. 우리가 기도 생활하면 하나님과 대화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를 통해서 늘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날까요? 안 날까요? 기도하면. 내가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그 시간에 막 내가 막 세상에 막 밖에 나가서 막 어디 가서 오락장에서 놀고 아니면 막 그 사람들하고 막 만나서 막 수다 떨고 이야기하고 웃고 막 그냥 먹어라 마셔라 부으라 막 이런 생각합니까? 기도하는 시간인데 기도하는 그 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쏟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기도하는 그 순간에 나를 사로잡아요. 할렐루야. 성경 읽는 것도 마찬가지요. 우리가 예배 드리고 막 찬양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뭐냐? 이것이 다 지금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듣고 얼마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따르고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잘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2024년 새해를 맞이해서 오늘이 1월달 마지막 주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새해 기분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런 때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주 야훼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야훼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간이라.
듣지 못한 기간이라.
아멘.
아멘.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 매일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마다 하나님과 만나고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내 자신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씻음을 받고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위로와 용기와 힘을 얻고 그래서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들을 생각하면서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내일도 또 말씀하실 것이고 모레도 말씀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귀를 딱 막아버리고 귀를 닫고 아니면 내가 등을 돌리고 하나님 말씀 떠나느냐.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가까이 나와서 말씀을 매일마다 듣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그 말씀 가운데 사는 것, 어느 것이 축복이냐, 어느 것이 내가 사는 길이냐, 어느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냐, 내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라.
그래서 항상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듣고 사모하고 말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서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